풍수환괘와 택지책괘에 연문이 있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일단은 괘를 잠깐 설명을 좀 해보네요. 택지 최계입니다. 땅 위로 연못이 올라갔대요. 그리고 그 풍수환괘가 있습니다. 아, 참. 풍수환괘는요, 흩어집니다. 자, 물 위에 바람이 불어요. 물이 있는데 바람이 불으면 어떻게 되죠? 물이 빨리 증발이 되게 흩어집니다. 흩어진다. 그게 환입니다. 흩어질 환자. 흩어진다. 최는요, 모은다. 모음. 이거 흩어진다. 정반대죠. 그런데 재밌는 것이요. 자, 흩어지면은 물 위에서 바람이, 물이 있고 위에 바람이 흩어지면은 사람도 터지고 마음도 터지고 어떻게 다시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모을 때는 어떻게 해야죠? 제일 좋은 게 지금 따지면은 싸이 공연을 하거나 뭐 소녀시대를 불러서 공연을 하거나 월드컵을 유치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올림픽 이렇게 하면 사람이 그런 궁중 심리가 모입니다. 그리고 즐깁니다. 그래서 뜻을 모을 수가 있어요. 그게 옛날식으로 그 천제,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임금이 하늘의 제사를 지내면요, 사람들이 다 많이 모여서 그 뜻을 받듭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임금이 행차를 해도 지금으로 따지면 연예인 카페레이드 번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로드쇼 한다고 할까요? <laughs> 카퍼레이드를 벌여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잖아요. 옛날에 임금이 행차하면 그랬습니다. 지금하고 좀 개념이 완전 다르요. 지금 뭐 임금 뭐 대통령 쳐다보지도 않고, 에이, 왜 귀찮게 교통통제는 왜 해? 하라고 투덜거리 나지. 근데 연예인 와서 한다고 하면 교통통제도 감수를 하죠. 지금 귀족이 연예인입니다. 자, 흩어졌을 때는 마음을 모아야 됩니다. 또 모으는 때다. 택지책계는 모으는 때니까 뭘 모아야 돼? 사람 마음을 모읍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들어가고 흩어진 거하고 모인 거는 정반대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사람의 마음을 모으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공연을 하거나 뭐 중요한 뭐 이벤트를 열어서 사람 마음을 모으잖아요. 아니면 공론화를 뭐 시키거나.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거는 환괘 다음에 형, 그리고 왕. 내가 잠깐 원문 좀 적을게요. 글씨가 잘 안 보이겠다. 글씨 좀 치우고 봐야겠다. 이게 좀. 자, 보면요. 재밌는 게 환, 그 다음에 형, 왕, 이게 가짜인데 여기 겨우로 있습니다. 유묘. 그 다음에 최도 똑같아요. 자, 재밌는 거는 환괘를 환은 풍수환괘는 풍수환괘는 흩어진다 그랬죠. 물 위에 바람이 불어서 흩어진다. 흩어지는 괘나 택지 책괘나 괘사가 똑같아. 똑같아. 어우, 그리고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근데 재밌는 거는, 자, 흩어졌으니까 모아야 된단 말이야. 그때는 흩어진 거를 형통하니. 형은 형통한다. 왕, 여기는 겨울 읽어야 된다. 왕이 이르다. 왕격 유묘. 사당, 유묘는 사당입니다. 옛날에 종묘. 사당에 이르러서 좋다. 왕격 유묘. 이렇게 봐도 되고요. 사당을 세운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정자, 주자 해석이 좀 달라요. 달랐는데 어쨌든 간에 왕이 그 사당에 왔다, 뭐 이렇게 제사를 왔다. 근데 문제는 이 형을 해석을 합니다. 여기서는. 형통하다. 근데 그 택지 최께서는 이거 해석을 안 해요. 아니, 요것만 해석합니다. 그 형자를 연문에 해석을 안 해요. 여기서는. 또 문장이 똑같은데. 웃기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논쟁이 좀 벌어집니다. 이 당시에. 왜 그럴까? 그랬을 때 이제 논쟁을 좀 벌이다가, 아, 이거는 그 풍수환괘에서는 그 이렇게 풍수환괘에서는 괘의 재질이다. 괘의 재질. 재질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서는 괘의 덕이다. 괘의 명분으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 없다. 이렇게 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이제 약간 그 논쟁거리가 좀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학자들마다 보는 관점이 약간 차이가 있고요. 예전에도 갑론을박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환괘나 췌괘에서 글자가 똑같아. 똑같은데 환괘에서는 해석을 하고 형을 해석을 하고 췌괘에서는 해석을 안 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차이가, 이걸 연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연문으로 여기서는 봤어. 불필요한 걸로 본 거죠. 그래서 해석을, 이런 건 이제 해석 잘 봐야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실은 이걸 설명하기가 좀 약간 난해해서 이걸 좀 더 깊게 너무 가다 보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좀 뭐 간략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만, 어쨌든 요 말씀만 드릴게요. 형을 여기서는 해석하고 여기는 해석을 안 한다. 이거는 연문으로 봐서 그렇다. 요렇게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그거는 또 좀 더 레벨업 됐을 때 더 깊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